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오랄비 지니어스 9000 전동 칫솔 블랙이 할인 중. 리필모, 여행용 케이스, 충전기까지 풀세트로 107,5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미소를 위한 최고의 선택. 4위입니다. 우리 아이 구강관리를 위한 특별한 선택. 242 어린이 전동 칫솔 세트, 리필 헤드 10개와 함께 핑크빛 칫솔로 즐겁게 양치해요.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보리 컬러의 씨앤케어 스마트 전동 칫솔이 놀라운 할인가로 고밀도 듀퐁 브러쉬와 원형 헤드로 더욱 깨끗하고 상쾌하게 지금 바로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휴대와 관리가 간편한 한경희 아쿠아젯 구강세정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7% 할인된 57,400원으로 꼼꼼한 구강 케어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금호덴탈텍 UV램프로 위생적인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칫솔 살균에 효과적인 12W 램프, 40cm 길이로 꼼꼼하게 관리해줍니다. 지금 바로 12,500원에.